네, 저기 입천장에는 이 나사를 심는 때에 그 침윤 마취라고 해서 부분만 마취를 합니다. 이 마취를 하게 되면은 입천장 부분 좀 구역질도 약간 나고 그렇습니다. 이 부분이 근데 상당히 마취할 때 좀 아픈 부분이에요.
네, 잠시.
자, 이게 스크류의 모습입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잇몸, 바깥쪽 잇몸에 심는 스크류는 드라이버라고 해서 뭐 그 나사못 심을 때 그런 드라이버랑 비슷한 건데 그런 걸로 심는 반면 입천장 부분은 나사를 심을 때 드라이버가 잘 들어가지 않겠죠. 그래서 이런 엔진을 이용해서 심게 됩니다. 그래서 엔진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이걸 끼고요. 끼게 되면 이렇게 이제 끼워지게 되죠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입천장에 넣어서 심게 되죠. 예, 그 입천장에 그 스크류를 심는 과정이 상당히 복잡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실망하실 거예요. 환자 측면에서 볼 때는 그렇게 공포스럽게 생각할 만큼 뭐 무서운 치료가 아니라는 거죠. 일단 입천장의 가운데 부분을 찾아서 나사를 갖다 대고 돌려주기만 하면 아주 간단하게 나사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그 입천장에 심는 그 스크류는 어금니를 더 안으로 넣게 하거나 아니면은 설측 교정 혹은 콤비 교정에서 앞니를 뒤로 당기는 데 쓰이죠. 자, 지금부터 나사를 심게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스크류를 심고요. 이렇게 심게 되는데 때로는 이 그 입천장 가운데가 뼈가 덜 찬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그 심을 때 좀 튼튼하지 못해요. 그럴 때는 좀 옆으로 옮겨서 심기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지금 이 환자분께서는 이 부분이 충분히 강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일단 오늘 심은 것이 성공할 것 같습니다.